그럼 지금부터
전 죽으면 천국으로 가나요? 지옥으로 가나요?
나는 너의 영을 저승으로 인도해주는 사자일 뿐 너의 업보에 대해선 난 모른다.
가면 누구한테 심판받나요? 염라대왕?
이제 곧 벨푼한테 관심이 지나치구나. 자, 이제 저승으로.
전 아마 지옥에 갈 것 같아요.
왜지?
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죽으면 그만한 불가 어딨겠어요. 싸늘하게 굳은 제 시체를 보면 저희 부모님은
인간의 수명은 정해져 있는 법. 너의 부모도 언젠간 저승에 갈 터이니 너무 걱정할 건 없다.
그건 말이 너무 심한데요?
무엇이?
아니, 아무리 저승사자라도 우리 부모님이 죽는다 뭐한다 하는 건 그건 말이 좀 지나치시네요.
인간의 인과율을 논한 것일 뿐 모욕할 의도는
사과하세요.
무엇이?
사과하시라고요.